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요 말씀 여행 시간입니다. 한 주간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섬김을 배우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잠언서 25장에서 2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에 귀를 기울이고 그 지혜 속에서 자라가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잠언서 25장은 대인관계 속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언서 25장에서 29장까지의 말씀은 솔로몬의 잠언을 히스기야 왕 시대 서기관들이 분류하고 편집한 것입니다. 25장 1절은 그 내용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왕 앞에 선 신하들이 취해야 할 자세들에 대해 교훈하는 것을 봅니다. 높은 사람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며 자신을 지켜가야 하는지를 솔로몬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의 자리에 앉는 것을 주의하라 라고 솔로몬은 가르칩니다. 자신이 스스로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낮추며 겸손을 잊지 않는 사람은 언제나 왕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그러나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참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솔로몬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행동에 있어서는 신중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관계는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의 불편한 관계가 오늘 회복될 수도 있고 오늘은 너무나도 좋은 관계 속에 있지만 내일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무엇보다 우리에게 상황보다 자신의 마음을 우선적으로 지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회복하며 좋은 관계로 만들어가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 마음을 먼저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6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의하고 경계해야 할 행동들에 대하여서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 어떠한 사람들을 경계해야 하는지를 솔로몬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와 말을 옮기는 말쟁이를 경계하라고 가르칩니다. 솔로몬은 미련한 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행동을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고치지 않고 실수를 반복하면서 그 인생을 허비하는 것이 미련한 사람입니다. 또한 게으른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은 이 게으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신이 가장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15절의 말씀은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고 강조해서 말합니다. 게으름의 속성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말을 옮기는 이 말쟁이를 조심하라, 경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말을 옮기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이에 관계를 깨고 서로 갈등과 다툼을 만들어내는 말을 옮기는 사람을 주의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말씀을 따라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의를 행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27장의 말씀은 자신을 돌아보며 친구의 조언과 충고에 귀를 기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때로는 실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날 때 나를 돌아오게 하는 친구의 조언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충고하며 조언하는 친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내가 잘못 가고 있음을 깨닫지 못한 채 여전히 사망의 길을 향해 더욱 힘써 달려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친구의 아픈 책망에 귀를 기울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친구의 충성된 권고는 나를 위한 것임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돌아오도록 하는 친구의 충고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고 솔로몬은 말합니다. 칭찬 앞에서는 교만한 사람이 되지 말고 그리고 겸손함으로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되라고 솔로몬은 계속해서 권면하며 가르치고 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내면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내가 내뱉는 수많은 말들 속에는 나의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가를 우리는 주변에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충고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배우는 사람은 세월을 아끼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잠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사순절을 보내는 동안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의를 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제25장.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제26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제27장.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